아, 네. 귀엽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아, 귀여워.
네?
<laughs> 아닌 것 같아. 오, 귀여워.
오.
<laughs> 쿠미다요 포즈 해줘.
미다요.
나요. 우,
귀여워.
하나,
예.
둘,
오, 셋.
예.
쿠미 세 컷이었다.
귀여워.
쿠미 세 컷.
어.
미아 갈게요. Let's go 미아 미아.
요 핑크 공주. 좋아, 좋아. 귀여워.
예.
베니 갑니다. 어? 오늘 고양이 베니네, 고양이 베니.
오, 귀여워.
오! 호랑이 했어? 호랑이 했어? 어흥. 이제 아예 시그니처야, 시그니처. 오. 만장일치로 고양이가 나왔네. 고양이. 발랄하게 해줘, 발랄하게. 자, 갈게요.
우와! 감성 있네. 오늘 의상이랑 다 맞는데? 와. 와. 감성 있어, 언니. 오.
잘 찍어주세요.
예뻐. 진짜 학생 같아. 뭔가 말 많이 없는 학생. 네. 시크한 학생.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